삼성아.
예?
쟤네 딱 한 개 가져온단다.
누나, 저희 핵펀치 날렸는데요?
뭐? 야, 빼.
잠깐만.
야, 아니, 바보야. 여기서 몇 개 빼.
빼면 안 되지 않아요? 빼지 마요.
빼면 안 되지 않나?
건들지 마요, 건들지 마요. 남자가 한 번 내면은, 한 번 내면 끝이지.
낙장불입 모르십니까?
그래,
야, 망나니 새끼야. 쟤네 한 개 낸다고 지들이 말한 거 못 들었냐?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아니, 누나가 선빵이라면서요.
야, 이 새끼야. 선빵을 이게 쉽게 그냥 톡 건드려도 쓰러질 새끼들이었는데, 어.
우리가 분위기 만들자면서요.
한번도 상대를.
누나 괜찮아요. 저희가 이기면은 번호를 먼저 선택할 수 있어요.
못 들어갈 수 있대.
그니까 아주 가볍게 우리가 이길 수 있었는데,
저기 한 개잖아.
제가 지금 딱 삘이 오는 숫자를 하나 생각했거든요.
난 진짜 미쳐버리겠네요. 아니, 그럼 두 개만 넣으면 되죠?
아니야. 삘이 오는 거를 제가 생각했어요.
아니, 유치원한테 핵펀치 날리고 있어, 쟤.
와, <laughs> 야, 이씨. 아동 학대자 같은 이라고.
자.
근데 뭔가 이상해.
오. 야, 이거 근데.
저 팀 이상해, 뭔가.
뭐가요? 무슨 말씀이시죠?
왜, 아니, 머리가, 저 구라 같아, 내가 보기에.
야, 저쪽 몇 개 넣는지 알 것 같아.
아니요, 저 구라인 것 같아. 많이 넣은 거 구라야.
10시 같잖아, 시계가.
왜냐하면, 아니, 머리가 있으면 처음에 많이 넣겠냐고. 처음엔 어차피 적게 내든 많이 내든 또 어차피 그냥 숫자 고르는 거랑 똑같은데.
모르는 거죠.
그래.
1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정산 중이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선빵을 날리고.
자, 1라운드의 승진 반시계팀 축하드립니다. 저희 숫자 고르는 거 그러면 여러분, 이분들한테 공개되는 거죠?
다 알지 않나요?
누나 이겼어요.
무슨
저희가 이겼다고요.
알아!
진짜요?
뭐,
응?
다 알아! 이거 방송 방금 들어온 사람, 영상 방금 튼 사람 다 알아.
응?
일단 우리 그럼 숫자를, 자, 삼성아, 불러.
저희 먼저 하나 부르면 되죠?
한 개.
누나 딱 삘 오는 거 있지 않아요, 누나?
딱 삘이 오는 거?
어?
예.
우리는 1등 할 거니까 1?
오케이, 그러면은 3. 3이요.
아, 야, 안 좋은 숫자인데?
<laughs> 자, 저희 3 가져갑니다.
헐.
저희 3 가져갑니다.
3이요?
예.
잠시만요.
이제 계산한다.
오빠 계산, 우리 채팅쳐.
아니.
어차피 다 공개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맞아.
아니, 그래도 저희 전략이 있기 때문에. 자.
두 팀의 차이는.
오, 저거 봐. 야, 오, 뭐야. 시침 움직이는 거 봐, 시침.
우와, 돌아가.
후추 오빠.
반시계가 이겼구나. 7이니까.
후추 오빠?
세 칸이 반시계로 돌아간 거지.
3 가져갔어?
이거 우리 같은 팀 맞지, 이거? <laughs>
맞아, 후추야, 우리 같은 팀 맞지?
어.
아, 우리 그 뭐야, 스카이프 좀 봐봐.
아, 채팅 치고 있었어?
어, 그래.
저 이거 어차피 뭐 첫 판인데 그냥 빠르게 고르죠?
어.
맞아요.
처음부터 뭐 머리를 쓰세요. 그냥 1 가져가세요, 1.
어차피 맞아요.
아니요, 저희는 구하겠습니다.
339.
뭔 소리야.
뭐야.
갑자기
야, 너 진짜 최악.
헐, 다 넣어봐.
최악. 자, 2라운드 시작합니다.
오.
2라운드. 곡괭이.
받았다.
2라운드.
오, 효율 1이야, 효율 1.
오, 이번엔 다이아야.
자생.
아이고.
자생. 가자. 나갔어요.
나가.
나는 피라미드나 발견해야지.
냉.
나가주세요. 이따 봐요.
어? 야, 피라미드를 왜 생각 못했어, 우리? 어?
여기 사막에 피라미드 있었나? 낚시 아니야, 낚시?
피라미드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설마?
가볼까?
맞다, 이거 다 꺼내야겠다. 다시 구울게요.
야, 근데 그렇게 말할 리가 없잖아. 이거 피라미드 진짜 발견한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지들 발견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이거 그러고 보니까 익스트림이 없는데 에메랄드 교환하는 게 있다면 피라미드가 있었기 때문에?
헐.
야, 근데 그거를 미소 성격에 지가 말을 할까, 과연?
미소는 자기가 찾았으니까 말하지 않을까요?
야, 저기 피라미드 있네! 아닌가?
찾은 걸
진짜 사막이라서 피라미드를?
저 뭔가 피라미드 모양 같은 게 있는데? 아닌가?
난 순수하게 땅굴 캐야지.
저는 땅굴 들어갈게요, 누나.
어.
저도.
아, 이 피라미드 아니네? 야, 무슨 신기루 같은 현상을 봤다, 내가 방금.
누나도 별일 없으시면 들어오세요.
아유, 우리 뭐 한 명 정도는 모험해도 되지 않을까 싶네.
굳이?
야, 이거 어그로 당한 것 같은데, 미소 망나니한테?
속았네, 이거 한번 진짜 말 듣고 한번 속았네, 이거.
아니었네.
아니야, 근데 진짜 모르는 거야. 근데 그럴싸한 말이야. 왜냐면 쟤네가 처음부터 피라미드나 구해볼까라고 했을까? 아, 이거 거짓말처럼 찾는 거 아니야, 이거 피라미드?
근데 피라미드가 서버에 없는 거, 헐.
야, 피라미드 있어!
오!
내 방금 찾았어! 봐봐!
거기 만약에 갔으면 진짜 미소
진짜 미친.
진짜 핵펀치 한 대 맞아야 된다, 진짜. 미소 갔으면. 누나 어때요?
과연?
야야야야! 야야, 새거야, 새거!
오! 오!
새거, 새거, 새거! 에메랄드? 에메랄드 다이아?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뭐가 있지?
야, 금이랑, 일단 금.
있어? 이게 녹인 거라도 괜찮아, 녹인 거라도 괜찮아?
어? 야, 에메랄드 2개!
나이스! 다이아는
기다려, 기다려.
철은
야, 철도 있어, 철도 있어. 됐다, 됐다. 이제.
거기 누나 하나 깨끗하게 메꿔놓는 거 어때요? 그거 나갈 때.
아, 씨, 그러라고?
새 것처럼.
알았어.
아니, 미쳤나봐. 노래를 부르다니. <laughs> 방음도 안 되는데.
그니까.
방음 부스 곧 온다고 지금.
근데 방음 부스가 진짜 100% 완전 방음이 되는 거야?
어.
진짜?
그러니까 방음 부스지 않나?
그게, 뭐지? 그, 소리를 흡수하거든?
응.
응.
그래가지고, 소리가 거의 안 나. 아예 안 난다고 보면 돼, 거의.
그럼 밖에서 벨 소리도 안 들리겠다.
그지?
단점.
서넹아, 너 맨날 벨튀. 절대 몰라.
<laughs> 어?
뭐가 좋은데.
그럼 방음부스 안에 들어갔을 때 저 오빠 비밀번호 알아내가지고 <laughs> 햇반 셈이고
먹을 거 막 세면 와. <laughs>
<laughs> 졸라 웃기겠다. 야, 그, 컨텐츠 찍어라.
야, 영상 찍어, 영상 맨날.
야, 찍어라, 찍어라.
물건이 하나씩 없어져.
야, 맨날 셀카봉으로 찍고 가. 맨날.
어, 진짜 영상 하나 찍을까?
야, 같이 갈래?
아, 그래?
야, 같이. 야, 삼성이 새벽에 방송할 때.
막, 미소가 막, 삼성이 집에 양말 던져놓고 오고.
<laughs> 선물이라고 땅바닥에 글 쓰고 갈래?
편지 쓰고 가, 편지.
<laughs> 편지 쓰고. 우리의 선물. <laughs> 개웃길 것 같은데.
재밌겠다.
야, 빨리 방음부스 왔으면 좋겠다, 삼성이.
수요일로 온대, 수요일날. 근데 그거 아침 8시부터 설치하거든?
원래, 야.
근데 오후 5시에 끝나. <laughs> 몇 시간을 설치하는 거야?
야, 거기 발견했어.
오,
NPC 마을.
오!
오, 나이스.
근데 NPC 마을 발견해서 뭐해?
에메랄드!
에메랄드.
응?
근데
에메랄드 작업하자고?
에메랄드.
광물만 캐야 되지 않을까?
야, 우리, 그 뼈다귀 있잖아.
왜? 근데?
막, 그거, 그런, 오!
밀!
해도 되나?
밀로.
해도 되겠지?
해도 되지?
되지, 당연히. 찾은 건데. 야, 형이, 야, 에메랄드 하나 주면 빵 하나 준대.
어?
이 반대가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반대가 돼야 되는데. 야, 에메랄드 하나 주면 닭고기 7개 준대. 진심 하고 싶다, 저거는. 파산게임에 다 팔아버리게.
어, 아, 파산게임 때 NPC 마을이나 찾아볼까?
야, 양털 21개당 에메랄드 하나.
아니, 양털 건데 하기 힘들어.
아니야, 양털 쉬워.
자살해. 그지, 양털 쉽지.
철로 가위 만들어.
야, 처리.
철이 없어.
아, 야, NPC들이 계속 선인장에 박아서 자살해.
다 부숴.
귀찮아, 그건. 야, 밀 19개짜리 있다. 내가 밀 많이 구할게.
오!
오케이.
야, 거기, 벌써.
7분 남았어, 벌써.
괜찮아. 우리 이거 이겼어. 아, 뼈 가져올걸.
다음 시간에 하자, 다음 시간에.
그럼 내가
외워놔.
야, 점점 빨라지는 거 아니야? 막 나중에 1분 되는 거 아니냐?
야, 그래도 에메랄드 하나는 구할 수 있어. 근데 이게 2등 맞지?
야! 광산 찾았다.
헐.
Good!
다이아 많을 텐데.
아, 다 찾아볼게.
야, 우리 이 게임을 새롭게 만들고 있는 것 같아.
폐광이야.
야, 에메랄드 한 2개 정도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월.
에메랄드 2개면 많이 뽑은 건가?
많이 뽑은 거 아닌가? 왜냐하면 구하기 힘들잖아. 에메랄드 여기서.
그런가?
익스트림도 없어서.
야, 미리 42개 구했어.
헐, 미쳤나.
오, 쩔어, 쩔어.
책, 설마?
왜 에메랄드가 몇 개야? 두 개 나왔네, 그래도?
운영자분들 울고 있는 거 아니겠지?
그러니까 울고 있는 거 아니야? 괜찮죠? 이거 해도. 야, 종이도 있다. 종이 NPC도 찾았다.
우와! 쩐다, 미소. 이겼다, 우리가.
죽순 많던데.
그지? 죽순 내가, 야, 내가 이거, 내가 NPC 작업할게, 오늘.
그래.
알았어.
여러분은 광물을 캐서 게임을 하게 했지만, 저희는 아니라고요.
아니, 이거 야생하지 말란 말이 없어갖고.
그러니까.
나 에메랄드 2개나 만들었다.
너무 격차 벌어지면 곤란한데? 그냥 우리가 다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닭고기도 있어, 닭고기.
이거
우와!
닭고기 NPC.
우리가 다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거? 우리가 숫자 다 고를래?
야, 이거. 야, 우리가 다 고르자, 이거. 야, 우리 이겼어, 이거 100%.
우리가 다 고르자.
야, 룰에 없어서 해도 상관없대. Good. 나 그걸 죽순이나 구하고 있어야지. 야, 진짜.
우리가 다 먹자. 그 중간 그 뭐야. 한 그거를 먹어버려.
그래. 야, 이번에 우리 시계 몇 개 낼 거야?
그냥
한 5개 낼래?
5개?
5개?
야, 맞다. 녹여야지, 이제 시간.
아, 맞다. 몇 분까지네?
야, 우리 녹여놓은 거 있으니까 그냥 캐, 이번에.
그러자.
그래.
녹여놓은 걸로 하자.
이게 한 번 정도 킵을 해놔야지 좋아.
그럼 이번에는 10 먹자, 10.
그래야.
아니다, 너무 들키려나? 좀 떨어진 거 먹자.
6, 6, 7, 7, 7, 7, 7.
7, 7, 7로 먹자. 약간
7 먹자, 7.
아니야, 이번에도 어차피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잖아.
띄엄띄엄 하게. 응,
원래 다 번갈아 가면서잖아.
그러니까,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니까, 이번에 하나짜리잖아.
응, 응.
그러니까, 양띵 누나 그걸 가운데를 막자.
그래. 언니가 고르는 거.
연달아서 못하게. 애매한 곳에 설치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너네도 이따가 죽순 보이면 다 캐줘.
오케이.
오케이.
4분 남았대.
야, 광산 개꿀았어.
야, 여기 NPC 말 개 좋아.
나 redstone 이런 거 완전 잘 발견하는데?
야, 폐광 쓰지 말까, 그냥?
폐광 솔직히 자원이 그렇게 많이 없어.
쓰지 마.
그냥 상자에 다이아 보고 가는 건데. 씨.
우와!
아,
이거 인벤 세이브 아닌데요?
이거,
인벤 세이브 아니라고? 그러면 백이라도 쳐, 백.
예, 나 템 다 날라감.
헐.
백이라도 쳐봐. 야, 됐다, 됐다.
My item.
삼성이 템 다 날아갔대요, 누나.
야,
My item.
코인까지?
아니, 저, 잠깐만.
야, 니가 코인 갖고 있었잖아! 아, 맞다, 이거.
괜찮아요. 개수 기억해, 개수. 주시겠지.
에이, 주시겠지.
세이브라고 분명히 적혀 있었는데. 그럼 내 템은?
곡괭이.
주시겠지.
제 템은?
그거 뭐지? 곡괭이는 다 받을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주실 거야.
응?
제 템은?
아, 진짜 너. 반복 그만해라. 야, 내가 에메랄드 2개 구했으니까.
저희, 기억나는 대로 다시 알려달래요, 개수.
아, 알려줘.
한 다이아 16개인가?
불악하지 마, 제발. 개인 녹화하고 있었어?
아니, 안 했죠.
어이씨.
아깝다, 이거 진짜.
진짜 여러분, 저희가 밸런스, 삼성이가 그 정도로 쓰레기는 아니니까, 여러분, 제대로 개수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장난이고, 장난이고.
아,
제대로 말씀드려서 받아와.
시계 코인이 32개 있었고, 나머지는 그냥 철 광석 열 몇 개. 그리고 석탄 한 세트.
오.
원래 그 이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러면 그 이상 있었다, 했마.
왜 이렇게 착하게 살아?
근데
보험도 원래, 어? 원래 병원비보다 더 많이 받는 이유가 뭐야? 위로금이 포함되어 있는 거야.
그럼 위로금으로 다이아 16개?
아니, 그거는 보험 사기로 잡혀가.
야, 그거,
야, 이 경찰보다 더 잘 잡는 게 보험 사기 거기에 소속돼 있는 사람들이래. 웬만한 FBI보다 더 잘한다더다. 뭐냐, 나 발음이 이래.
<laughs>
<laughs>
더 잘한다, 저다?
방금, 저란다, 나도다?
발음 왜 이랬지? 야, 나 이거 지금, 이거 이제 슬슬 야, 그거 봐. 시간 4분. 한 2분 남았을 때 가야 된다, 이거.
어, 가야 돼?
2분 남았을 때. 이쪽에 왠지 광산 쪽인데, 자연광산 이쪽이 제일 많이 봤는데, 위로 올라가면 요런 데 있을 텐데? 느낌 온다, 이쪽이다.
템 들어왔다.
좀 들었어?
템 들어왔다, 템 들어왔다, 템 들어왔다. 저희 코인 많네요, 누나.
우리 많아.
맞아.
쉬엄쉬엄 해도 될 듯.
거기다 나 지금 에메랄드 2개 있잖아.
오, 쉬엄쉬엄 해도 될 듯.
안 될 듯? 그건 아닌 듯. 그렇지.
어, 어.
누나, 저희 그러면 다음에는 한 번씩 돌아가면서 낼까요, 누나?
그렇지. 뭐라고?
제가 한 번 냈으니까 처음에. 제가 계속 내요, 그러면?
좋아? 아니, 아니, 한 번씩 돌아오면 되죠.
그죠, 그죠?
원하는 개수?
예.
근데 내가 볼 때는 한 숫자를 계속 유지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그쪽에서 계속 맴돌게?
한 숫자.
한 3라운드부터 많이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누나, 제가 아까 그 얘기했는데, 누나가 선빵은 알려야 된다.
어, 어.
분위기를 우리가 잡아야 된다.
아하,
그래가지고, 제가 펀치 날려고 왔거든요.
어허. 아, 그래 사실 그때 녹차 라떼 마시고 있었어. 내가 머릿속에 단계 들어가면은 잠깐 동안 멍해지는 게 있거든? 내가 진짜로 입에 뭔가 들어가면 뇌가 스탑돼. 이건 너네도 나중에 느끼게 될 거야. 어? 나만 그런 건가? 뭔가 이렇게 단계 들어가면 뭐 뇌가 스탑되던데.
그러실 수도 있죠.
내가 그때 하필이면은 티 안 내고 녹차 라떼 마실 때 네가 하필이면 그때 공약 말해가지고 안 들렸니?
그게 치매라는 건데,
<laughs> 뭐라고? 뭐라고?
이제 갈까요?
어, 어, 어.
나도 이제 가야겠다, 이거.
나도 가야지.
야생. 바로 성자. 반시계.
됐다.
야, 다 꺼낸다, 나는. 꺼내는 작업한다. 우리 이거 철 아까 다 녹였던 거 다 녹아있다. 야, 좋다. 이거 다 녹여가야겠다.
누나, 여기 맨 밑에다가 이거 넣을게요, 여기. 그래요. 시계 코인도 누나가 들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laughs> 누가 여기 철 안 빼고 여기다 넣었냐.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거는 철광석을 빨리빨리 반반으로 나눠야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보니까 거기에 조합 상자가 있어갖고 여기서 합치지 않고 이런 것도 다 시행착오로 알아가는 거라고. 어? 돌만 이렇게 넣어놓고 이것도 넣어놓고 썩은 고기 왜 가져왔지?
1분.
아, 이 버릇, 이 노치트 버릇.
누나, 여기 석탄, 여기 좀 넣어주세요, 여기.
자, 여기,
그 아래도, 그 아래도, 그 위에도, 그 위에도.
여기도,
그 위에도, 위에도.
여기도 두 개만 넣으면 되지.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자, 오케이. 됐어. 자, 지금부터 1분 남았을 테니까 지금부터 한 개 녹을 때마다 다 빼라. 30초네, 씨.
얍.
<laughs> 30초 남았네.
씨.
야, 씨.
야, 씨. 다 빼. 잘한다, 잘한다. 자, 이런 거 석탄도 다 빼고. 이거 끝난다, 여기.
이거 녹여놔도 되잖아.
아!
아우, 아우, 아우.
괜찮아, 다 녹아있을 거야. 우리 갔다 오면. 자, 여기서 이제 합친다.
예, 누나 드릴게요.
나한테 내 주머니에 넣어줘. 자,
이. 별거 아니지만 넣어두세요.
그래. 오케이. 야, 우리 철블럭 장난 아니야.
올해 생일 선물로 쓰시죠.
야, 이번에도 코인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 같은데? 오, 오. 하나, 둘, 딴, 딴. 우리 redstone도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엄청 많다. 와우.
누나, 저쪽이 이번에도 한 개를 내지 않을까요?
어. 이번에도 한 개?
예.
왜 우린 이번에도 5개 내자. 아닌가?
그러면은,
우리 계속 이겨버리자, 그냥.
5개면 적당할 것 같은데?
아니요, 누나, 네 개를 내죠, 네 개.
4개?
네 개를 내면은 이게 그 차가
응.
3.
딱 돼가지고 딱 시계가 3시로 오거든요?
어.
그러면은 그때부터 저희가 차를 9개 이상씩 내는 거야. 많이 벌리면.
오.
그러면은 계속 그 시간이 멈춰 있겠지?
오, 그치?
그러면은 그거 거기 그냥 3만 계속 우리는 지키고만 있으면은 우리는 무조건 이기는 거야.
올.
오!
역시 이과.
얘기를 아까 맨 처음에 시작했는데 뭐?
오!
선빵을 날려?
오, 야, 이 녹차 라떼.
이를 알았대.
녹차 라떼. 단 거, 단 거.
이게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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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4개.
<laughs> 단 거 먹고 있었어, 단 거.
한번 4개 내봐요.
우리 지금 몇 시지? 7시인가?
7시야. 7시니까 4개를 내면은 저기가 1개를 낸다 쳤을 때,